지금부터 십일월 시일 점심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 heard you got arrested in the street last night.
선택의 갈림길.
I didn't recognize. So you're numbing the pain, stuck in your ways. Since we were kids, it was like this. But I will be there. I will be there for you. Hey, child. Hey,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작품 속 주인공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우리가 사랑하는 드라마, 웹툰, 영화 속 주인공처럼 선택의 갈림길에 놓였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지 상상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선택의 갈림길의 김동하입니다. 일 부에서는 작품 소개를, 이 부에서는 선택의 갈림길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탐구해 보겠습니다.
Back in oh six, selling weed to the freshman kids. You were the yin and my yang, we never separate. And I know you've been hurt and think you deserve it. How did it end up like this? Everything will be fine if you just get through tonight.
You know 내 스타일이 아닌 음악을 들어도 You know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도 우산 없이 비가 와 홀딱 다 젖어도 좋아. I love it because I love you.
Wow. 우리 관계 디비디비딥 매일 봐도 처음같이 biggie beginning 춤추고 싶어 yeah 빌리 빌리진 우리 앞 우리 옆 yeah 시기 시기 질투 자유로운 날개치 훨훨훨 송이가 나를 삼킬걸 알면서 나에게 뛰어들었어 점점점점점
So lovely day, so lovely. Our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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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pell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You know 아끼는 옷에 커피를 쏟아도 You know 내가 준 목걸이를 잃어버려도 oh, 한 번 더 같은 걸 사준 걸 다시 또 잃어도 좋아. I don't care, I just care about you.
Oh, 여기 어때? How you like that? 덮어주고 될게 빈털터리 주빌라테 박수갈채 안 봐고 누가 베글러 say 비타민 U가 필요해. 만들어줘 새도랗게 지금 무니 벌집 두 눈에 Honey help, honey help.
So lovely day, so lovely. Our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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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Spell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누구 사랑받고 그리 이쁘게 컸니? Mommy or your daddy or them both.
Lovey-dovey things 너의 곁에 every day. Good morning, good night. 너의 이름 부를 때.
So lovely day, so lovely. Our day with you so lovely.
Spell L O V E L E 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When I get old, I'll be looking back, wishing it could last forever. Oh, yesterday seems so far away.
오늘의 작품.
No shoes, summer nights, golden and blue. It feels just like we're stuck inside a picture frame. These memories never fade away. Oh, whisper to me, we got the world right at our feet, and I just wanna sit right here and look at you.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주인공은 어떤 작품에서 선택의 갈림길에 처해 있을까요? 그 작품의 이름과 주인공을 떠올려 보세요. 지금 우리의 주인공은 그 주인공이 되어 이야기를 펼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주인공이 될 작품을 선택해 볼까요? 다섯 번째 작품 시작합니다. 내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은 도박에서 딴 티켓으로 당신을 만난 거야. 단 하나의 운명, 단 한 번의 사랑, 영원으로 기억될 세기의 러브스토리. 이번 작품은 영화 타이타닉입니다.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천구백구십칠 년 영화, 제목 그대로 가장 유명한 침몰선 타이타닉호의 침몰 사고를 바탕으로 두 남녀의 슬픈 사랑 이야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타이타닉에는 케이트 윈슬렛이 로즈 역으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잭으로 출연하며 빌리 제인, 글로리아 스튜어트, 캐시 베이츠, 빌 팩스턴이 포함된 앙상블 캐스팅이 등장합니다. 타이타닉은 비평적이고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었고 열한 개의 아카데미 상을 수상했으며 역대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린 영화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타이타닉의 가장 두드러진 주제 중 하나는 사회적 계급입니다. 이 영화는 일 등석의 부유한 승객들과 하등석의 승객들 사이의 극명한 차이를 강조합니다. 상부 갑판의 화려함과 하부 갑판의 추잡함 사이의 대조는 놀랍고 우리 사회에 여전히 존재하는 거대한 격차를 상기시키는 역할을 하죠. 이 영화는 부유한 승객들이 하층민 승객들, 특히 배가 침몰하는 동안 구명보트에 접근할 때의 냉담함을 묘사합니다. 타이타닉의 또 다른 중심 주제는 사랑입니다. 로즈와 잭의 로맨틱한 줄거리는 사랑과 희생에 대한 강력하고 감정적인 탐구입니다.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가 돋보이며 섬세하면서도 감정적으로 공명하는 연기를 선보입니다. 로즈와 잭의 사랑 이야기는 비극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들 관계에 감정적인 영향을 증폭시키고 삶의 연약함과 그 순간을 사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타이타닉은 또한 희생과 영웅주의의 주제를 탐구합니다. 일부 등장인물들, 특히 침몰하는 동안 로즈와 다른 승객들을 구하는 것을 돕는 잭의 사심 없는 모습은 용기와 연민에 대한 인간의 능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이 영화는 압도적인 역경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많은 승객들을 구하기 위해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을 한 승무원들의 영웅성을 묘사하기도 했죠. 타이타닉은 스토리텔링과 영화 제작의 다양한 측면에서 찬사와 비판을 받아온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 대한 가장 일반적인 비판 중 하나는 길이입니다. 러닝타임이 세 시간이 넘었을 때 일부 관객들은 이 영화가 지나치게 길고 길게 끌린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일부 사람들은 로즈와 잭 사이에서의 대화가 지나치게 멜로드라마적이고 유치하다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타이타닉은 시간의 시련을 견뎌낸 사랑받고 지속되는 고전 영화로 남아 있습니다.
로맨스, 비극, 그리고 스펙터클의 조합은 계속해서 관객들을 사로잡고 영화 제작자들에게 영감을 주는 영화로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타이타닉은 서사시적인 동시에 등장인물들에 대한 묘사가 친밀한 영화입니다. 사랑, 희생, 그리고 사회 계층의 주제를 탐구하고 주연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를 특징으로 하죠. 역사적 디테일과 기술적 우수성에 대한 영화의 관심은 현대 영화의 고전이 된 시각적 걸작으로 만들죠. 이 영화가 결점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를 다른 시간과 장소로 이동시키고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는 지속적인 인간의 감정과 경험을 연결시켜주는 영화의 힘에 대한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Whisper to me, we got the world right at our feet. And I just wanna sit right here and look at you. That's probably all I ever do. Oh, when I get old, I'll be looking back, wishing it could last forever. Oh, yesterday.
아침에 눈 뜨는 게 너무 행복해졌어. 널 사랑한다 말할 수 있어서 하늘에 감사해. 네 번의 계절을 너와 함께 할게. 평생토록 더 오래도록 더 영원토록. 음악처럼 꿈처럼 매일 새롭게 사랑을 주고 싶어. 지금처럼 곁에 있어주기를 언제나. 사막에서 꽃을 피우듯 널 만난 건 기적인 걸. 설레임이 사라지더라도 이 사랑을 지켜줄게. 허물 없이 지내다가도 힘든 날엔 말없이 기댈 수 있게. 언제나 네 곁에 내가 서 있을게. 한 걸음 한 걸음 어둡지 않게 내가 널 비춰줄게. 지금처럼 있어주면 돼. 언제나 사막에서 꽃을 피우듯 널 만난 건 기적인 걸. 설레임이 사라지더라도 이 사랑을 지켜줄게. 허물 없이 지내다가도 힘든 날엔 말없이 기댈 수 있게. 언제나 네 곁에 내가 서 있을게. 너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조금만 더 천천히 흘러가길. 어떤 날엔 웃게 해줄게. 좋은 날엔 더 안아줄게. 슬픈 날엔 그냥 울어도 돼. 내가 더 노력할게. 허물 없이 지내다가도 힘든 날엔 말없이 기댈 수 있게. 언제나 네 곁에 내가 서 있을게. 후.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
Every second, every day, I spend hoping we never change. Loving you, never wait or hesitate to tell me what is on your mind.
선택의 갈림길.
Really do enjoy your company. I think you would agree. Just where you'd rather be is right here with me. Make my day in every way. No, I'll be okay when you are around. I just want to stop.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배가 침몰하는 장면은 정말 감동적이고 인상적입니다. 타이타닉호가 빙산과 충돌하고 침몰하는 장면에서 로즈와 잭은 자신들의 운명과 사랑을 마주하게 되죠. 배는 점점 더 침몰하면서 패닉이 휩싸이고 생존을 위한 혼란 속에서도 로즈와 잭은 서로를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장면은 감독 제임스 카메론의 연출과 음악, 배우들의 연기와 조화를 이루어 정말로 잊을 수 없는 장면이 되었죠. 로즈는 일 등석 승객으로 안전하게 구명보트를 타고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즈는 잭과 함께하길 선택했죠. 만약 로즈가 잭이랑 같이 안 가고 구명보트를 타고 탈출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어쩌면 잭은 살아남을 수도 있습니다. 잭과 로즈는 배에서 탈출한 뒤 나무 판자에 올라갑니다. 하지만 나무 판자의 공간은 부족했고 잭은 본인을 희생하여 로즈를 살리고 바닷속으로 빠지는 선택을 하죠. 하지만 만약 잭 혼자였다면 혼자 나무 판자에 올라가 생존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둘 다 살아남고 육지로 간 뒤 잭과 로즈는 서로를 다시 찾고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더 이상의 어려움과 장애 없이 계속 이어나갈 수도 있었겠죠. 이후의 이야기에서는 로즈와 잭이 서로를 찾아다니며 삶을 공유하고 그들의 경험을 토대로 함께 성장하는 이야기가 전개될 것입니다. 이는 어쩌면 두 사람에게 더 행복한 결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로즈와 잭이 이러한 선택을 했다면 영화의 전개와 감동은 달라졌을 겁니다. 하지만 로즈는 사랑을 선택했고 잭을 떠나보낸 뒤 잭이 없어진 슬픔과 그의 기억에 대한 갈등을 겪게 되었을 것입니다. 로즈는 살아남은 시간 동안 그의 영향력을 계속 느끼게 되며 그를 기리는 방법을 찾아냈을 테죠. 결국 삶의 마지막에서 로즈는 다시 바다로 돌아와 잭을 기립니다. 여러분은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 사랑과 생존 혹은 희생 중 어떤 길을 선택하실 건가요? 정말 어려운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이러한 상황에 처했다면 어느 하나도 포기하지 못하고 둘 다 챙기려고 노력할 것 같네요. 여러분의 선택이 궁금합니다. 이렇게 당신의 선택은 오 주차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저의 선택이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 육 주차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Is right here with me. Make my day in every way. No, I'll be okay when you are around. I just want to stop worrying about what could come. I really like it here in your arms, thinking this is where I belong.
걱정해줘 나는 괜찮아. 넌 쉰들 나는 되잖아. 가뿐해 보이지만 신경 쓰이지 전부 다. 눈 감아도 I'm not okay. 걱정해줘 나는 괜찮아. 넌 쉰들 나는 되잖아. 가뿐해 보이지만 신경 쓰이지 전부 다. 눈 감아도 I'm not okay.
입꼬리 올라가는 건 무의미 괜찮아질 리가. 높이 올라가는 건 무리지 고개 숙여지니까. 빙그레 빙그레 뚜껑 열면 빈수레 yeah, yeah, 오케이. 애매하게 웃어주는 건 내겐 무례. 작아진 기분 작아진 지분 싸가지고 집으로 싸가지고 집으로. 솔직하기 두려워서 괜찮다고 말해 일부러. 여태 버틴 김에 건배 잘 해냈지만 지레 겁내. 나를 위했던 건 없었기에 빈 거울만 쳐다봐도 섭섭해. 쭉 외쳤었지 틀렸다. 옛날 얘기는 입 아파. 같은 시간 지나왔어도 넌 내가 아니잖아. 혼자가 편해. 너무 오케이 문제가 없게. 너라도 괜찮담 고개를 절레. 걱정해줘 난 안 괜찮아. 넌 쉬운데 난 안 되잖아. 가뿐해 보이지만 신경 쓰지 전부 다. 눈 감아도 I'm not okay. 걱정해줘 난 안 괜찮아. 넌 쉬운데 난 안 되잖아. 가뿐해 보이지만 신경 쓰지 전부 다. 눈 감아도 I'm not okay.
어제 얘기 나는 별 보이지가 않는 걸. 괜한 바람인 걸까 왠지 틀린 것 같아. Why you asking? No, I'm not okay. 바보 같은 눈물로 젖은 긴 한숨만. 걱정해줘 내 못난 상처가 아물게. 버틸 자신이 없어 난 또 제자리에서. Said I'm leaving, I'm leaving, I'm leaving.
걱정해줘 난 안 괜찮아. 넌 쉬운데 난 안 되잖아. 가뿐해 보이지만 신경 쓰지 전부 다. 눈 감아도 I'm not okay. 걱정해줘 난 안 괜찮아. 넌 쉬운데 난 안 되잖아. 가뿐해 보이지만 신경 쓰지 전부 다. 눈 감아도 I'm not okay.
You were the yin and my yang, we're never separate. And I know you've been hurt and think you deserve it. How did it end up like this? Everything will be fine if you just get through tonight. Hey, child, hey, child, we were born wild.
이렇게 당신의 선택은 오 주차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저의 선택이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 육 주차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당신의 선택은 제작 및 진행의 김동하, 기술의 황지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your neon lights keep shining brigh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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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brother's got a baby on the way now. I hope that you'll meet him someday. I hope he don't make the same mistakes we made. And when I look him in the eyes, I'll say, hey, child, hey, child, you were born wild. Let your neon lights keep shining bright.